자, 안녕하십니까? 간만에 인사드립니다. 마스크는 잠깐 벗고, 코로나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를 못하고, 오늘은 간단한 버너 소개 한번 하고, 전빵 확장 중에 있는데 전빵 소개도 간략하게 하고 그래서 한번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버너는 이 스베아 157 뭐요, 맥스 시버티에서 나온 스베아 157인데 불 한번 보고 전빵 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석유를 넣고요. 아이, 자꾸 토해내요. 깔때기를 하나, 구멍이 너무 작아서 그러네. 야, 기름 먹이고요. 아유, 기름이 조금 흘렀네. 알콜 가득 부어주고, 요 방염포 요 좀 하나 항상 깔아주시고, 간만에 소개하는 땡기면 토치, 뭐 땡기면 나오죠. 자, 예열하는 동안 다음 지금 준비 중인 틸리 예열기인데, 예열기가 딱 두 개 들어가요. 이게 한 개 더 넣으면은, 지금 이게 좀 두껍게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딱 들어가서 아담한 사이즈인데, 이거 아주 그냥 꽉꽉 물어주는 와이어가 1.2T로 아주 꽉꽉 물어줘요. 꽉꽉. 요건 다음에 다시 이게 사실 거의 완제품이고 여기에 동판만 붙이면 되는데 다음에 완제품 나오면 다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맥스 시버트 스베아 캡도 뭐 현란하게 각인이 많이 돼 있고 손잡이에도 돼 있고 주입구 마개에도 각인이 잘 돼 있고 좀 투박하면서도 사람들이 뭐 귀해서 그러는지 아주 많이 찾으시는 버너인데 불 한번 보고 간단하게 전방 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요 알코올 대롱에서 불이 나왔을 때 붙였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네요. 파랗게 불이 나오고 있고요. 아, 펌핑 매우 부드럽습니다. 옵티머스 캡에서 불꽃이 조금씩 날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스베아 캡에서는 전혀 그런 게 없이 아주 깔끔하죠. 펌핑을 하는 대로 압력이 쭉쭉 올라가면서 불꽃의 힘이 아주 강하게 느껴지고 있죠. 안녕하십니까.
이거 뭐 이렇게 사진 찍으세요?
예. 아주 강한 화력을 보여주고 있죠. 노즐 침 청소를 한번 해보면, 노즐 침 청소 해주고, 오! 화력이 더 강하게 세졌죠. 이 정도면 뭐 최고의 명품 버너라고 해도 뭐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스베아 157 버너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 간단한 전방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버너는 딱 잘 꺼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유, 아유, 이게 이제 이 전방 앞에 화단이 있고요.
황동버너가 간판이 있고, 여기 이제 출입문이네요. 아직 청소가 조금 덜 됐는데, 랜턴들이 주렁주렁, 램프들이 주렁주렁 열려 있고, 이쪽에는 바나가 주렁주렁, 냉장고 위에는 토치, 새벽 이슬님 하사품도 여기에 하나 장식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각종 유리들이, 글라스들이 있고, 각종 소모성 부품들이 상자에 있고, 이쪽으로 쭉 진행해서 가보면 여기는 이제 제가 만든 랜턴들 쭉 있고, 이쪽에는 호야등들이 걸려 있고, 이쪽에는 510p 알라딘 난로, 이번에 이제 새로 확장해서 쭉 텄습니다. 그냥 뭐 여기 이쪽에는 대부분 이제 각종 부품들하고 난로들이, 버너들이, 랜턴들이 있습니다. 버너들이 쭉 있고요. 이쪽에도 버너들이 좀 아직 정리가 좀 덜 돼서 다음에 정리가 깔끔하게 되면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수리방 작업장이고요. 이제 이쪽이 아직 청소가 좀 덜 돼서 바닥을 싹 치워야 되는데, 이렇게 이쪽에는 좀 불량품들이 좀 있는 것 같고, 이쪽에도 이제 버너와 랜턴들이 조금씩 있네요. 호야등도 좀 걸려. 이쪽에서 보면 길게 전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전방 소개를 마치고, 잘 보이시죠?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